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회원분들과 같이 배워볼 것은 앞에 네트 플레이에서 상대방 쪽으로 대각으로 앞에 짧게 놓는 크로스 헤어핀, 이 동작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 번 더 배워보겠는데, 여러분들이 전에 보신 분들도 좀 계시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크로스에 이용되는 건데, 이 크로스가 하나의 동작으로 나오는 것이 아닌 하나, 둘, 상태에서 자기가 편한 동작에서 공을 맞추는 그 타점 부위가 정확하게 맞으면 여러분들이 아주 훌륭한 크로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세게 강하게 손목을 이용해서 세게 친다. 그리고 팔을 크게 해서 이용해서 대각으로 쳐야 된다. 그리고 그 동작을 정면을 그 공 쪽으로 보면서 공을 친다가 아닌 이 부분을 여러분들 한번 제가 잡아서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그 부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천천히. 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 자, 앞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을 때, 지금 경우 여기서, 자, 팔이 나갈 때, 이 동작에서, 자, 보면, 앞으로 몸이 들어갑니다. 들어갔을 때, 팔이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공을 맞추는 경우, 한마디로 쉽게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맷돌 돌리는 경우를 생각하면 됩니다. 맷돌 돌릴 때 뒤에서 원이 만들어지죠. 이 원이 만들어졌을 때처럼 여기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팔이 라켓과 앞으로 나가면서 맞는 경우 치는데, 이 부분에서 맞는 타이밍 부분, 그 부분을 약간 툭 대는 식으로 카트, 강하게 많이 약간 카트식으로 맞는 경우를 이용하면 공이 약간 스피드 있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서 팔이 계속 그냥 이렇게 가면 공이 맞아도 스피드가 없이 공이 길게 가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용해서 맞는 부분에서 약간 강도를 주면서 카트를 하면 스피드 있게 가게 됩니다. 자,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봤을 때 여러분들이 그 동작에서 제가 다른 동작을 많이 크게 하지도 않고 여기서 팔 동작만 이용해서 손목을 맞는 부분에 카트, 그리고 라켓을 너무 이렇게 눕힌 경우는 공이 많이 멀리 있을 때 경우를 생각해서 이용하는 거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편한 공을 잡아서 자기가 상대방 빈자리를 빨리 공을 해서 빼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팔을 이용하면서 뒤에서 준비 과정에서 앞으로 나갈 때부터 반원이 만들어진다 생각하면서 만든 부분에 카트, 그래서 순간적으로 강도가 약간 만들어진 경우, 그래서 이 부분 딱 자기가 자세에서 나갔을 때 맞는 경우에 손목이 약간 강도를 이용하면 그 부분 약간 카트를 이용해도 공이 약간 맞았을 때 스피드가 갈 경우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맷돌 돌려서 약간 반원을 그리면서 만들었는데, 자, 두 번째 경우는 지금 제가 앞에서 이 손목만 이용해서 여러분들 아까 처음에 맷돌 돌린 것과 두 번째 손목만 이용해서 팔을 내밀면서 카트하는 경우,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지금 경우와 처음에 조금 전에 본 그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뭘 비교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은 제가 팔과 라켓이 좀 처음에는 같이 갔지만 지금은 팔을 먼저 멀리서 앞에서 빨리 잡기 위해서 먼저 팔을 앞으로 나란히 나듯이 앞으로 내밀고 잡았습니다. 내밀고 잡아서 여기서 동작이 손목 위주로만 밀면서 카트, 밀면서 카트를 하는 경우인데, 지금 그 밀면서 카트는 건 크로스는 앞으로 약간 밀어줘야지만 공이 넘어갈 수 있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밀면서 약간 자기 몸 쪽으로 당기면서 카트를 해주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공이 내 쪽으로 많이 길게 넘어오면서 앞으로 더 안전하게 밀면서 대각선으로 넘기는 경우입니다. 그러면서 경우에 약간 공을 강하게 쳐도 충분히 그 공이 스피드 있게 빨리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세게 크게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전처럼 맞는 부분 그 순간에 강도를 이용해서 카트하는 경우, 그 부분은 맞는 부분에는 이 손목 부분에서 느낌이 여러분들이 잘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강도와 강약을 잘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손목 부분에서 카트하는 경우, 그러면서 몸이 어차피 앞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밀면서 들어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단 스피드 있게 맞는 뽑을 때 이용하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 동작을 여러분께 보여줬습니다. 자, 세 번째 하나 더 보여드릴 것은 지금 어느 정도 네트에서 약간 가깝게 그리고 많이 멀리 했을 때 공을 친 경우입니다. 지금 첫 번째는 맷돌 제가 돌리듯이 친다. 자, 두 번째는 팔 먼저 밀고 손목만 이용한다. 자, 똑같은 동작이지만 똑같은 타이밍에서 치는 경우는 다 틀린 게 없습니다. 대신 이 동작, 이 동작 여러분들이 어떨 때 빨리 이용하고 어떨 때 자연스럽게 이용하고를 잘 생각해서 타점을 이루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여러분들 이번에는 공이 네트에서 가깝게 붙었을 때입니다. 이 경우는 라켓 면과 그리고 각도를 어떻게 잡아서 치는지 한번 잘 보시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뒤로, 뒤로, 높게, 높게, 그렇지. 자, 지금 여러분들이 동작을 잘 보셨습니까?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첫 번째 동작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에서 맷돌 돌듯이 보면 각이 전부 다 약간 손에서 세워져 있죠. 세워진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이용해서 팔을 이용해서 손목을 맞는 순간 이용했습니다. 자, 그러면 면 자체를 한번 보죠. 면이 제 몸과 같이 어디서 이 면이 얼만큼 많이 돌아가는지 한번 보죠. 첫 번째. 자, 지금 첫 번째는 지금 면을 앞뒤로 많이 그렇게 이용한 게 없이 공을 만들어서 쳤습니다. 자, 두 번째. 많이 크게 동작을 잡은 게 없습니다. 손목만 이용해서 공을 밀면서 카트. 그죠? 자, 세 번째 보면 여러분들이 이 면을 잘 보죠. 면을.
여기서 이 면 자체가 맞는 부분에서 자기 얼굴 쪽, 자기 몸 쪽으로 맞는 면이 약간 향해서 공이 쳤습니다. 왜 그 경우가 있으냐? 첫 번째, 두 번째는 공이 자기 네트에서 멀리 떨어졌을 때 이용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 면이 많이 자기 얼굴 쪽으로 안 보고 그냥 그대로 치고 밀어서도 공이 가는 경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맞을 때 맞는 부분에 타임 부분에서 자기 몸 쪽에서 일자로 되는 경우 왔을 때 공을 맞추면 더 정확하고 네트에 더 가깝게 붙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멀리 잡아서 쳐서 공은 이쪽 오른쪽에 많이 떨어져 있는데 몸이 공 쪽 방향을 가는 방향으로 보면서 치는 경우는 정확한 자세가 아니고 좀 불안한 자세가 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몸 쪽 자기 공하고 같이 정면을 볼 수 있는 방향을 잡아서 치시기 바랍니다. 공이 만약에 자기 앞에 있다. 그러면 여기 위치 부분을 잡아서 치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약간 향해서 공이 온다. 그럼 이 몸이 그 방향을 보면서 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정확한 방향을 각도를 잡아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몸과 공 방향이 따로따로 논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페인트를 쓰는 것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 방향을 잡아서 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세 번째는 약간 면을 이렇게 해서 자기 얼굴 쪽으로 향해서 친다고 했을 때 이 경우는 네트에서 가깝게 붙었을 경우, 그렇기 때문에 이 라켓이 이용해서 그 면을 그냥 그대로 방향 친다면 네타치 앞에 폴트가 될 수 있으니 라켓을 맞을까봐 오히려 약간 안쪽으로 돌려서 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 공이 네타치를 떠나서 앞에 상대방 쪽으로 넘어가더라도 그 공이 네트에 걸릴 경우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 면이 약간 자기 얼굴 쪽으로 치면서 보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가게 되면 네트에서 많이 붙은 경우는 네트에 걸릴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왜? 공이 그냥 맞아서 밀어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리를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네트에서 넘어가지 않고 많이 걸리는 경우가 있으니 공을 맞추면서 자기 얼굴 쪽으로 약간 돌려서 치게 되면 그 공은 네트에 가깝게 붙어서 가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요 동작을 다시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둘, 셋, 셋. 가깝게, 더 가깝게. 그렇지, 더 가깝게. 네. 네. 그렇지.
자, 지금 여러분들이 동작을 잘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앞에 팔을 내밀어서 이렇게 이용하지 말고 세 번째는 꼭 여기서 약간 돌리면서 팔을 약간 돌리면서 앞으로 나갈 경우 그 부분에서 손목을 이용해서 약간 면을 돌려서 친다. 꼭 여러분들이 오른쪽만 보여준다고 해서 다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백쪽도 여러분들이 오른쪽과 반대를 생각하면서 한번 이용을 해서 하면 똑같은 동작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연습해서 여러분들 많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에 다시 이 시간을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